안녕하세요. 자수성가로 오렌지족이 되고 싶은 이십 대 낑깡족입니다. 지난번 학벌의 중요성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제 의도와 다르게 이해하는 분들을 보면서 다시 정리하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미리 말씀드릴 것은 전 학벌에 대한 편견이 전혀 없습니다. 제 주변에는 고졸임에도 성공한 사람이 많고 좋은 대학에 진학하지 못했지만 성공한 친구도 있습니다. 반대로 좋은 학벌과 스마트함을 기반으로 자리를 잡은 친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판단할 때 학벌은 판단 기준이 아닙니다. 저는 지방거점 국립대를 졸업했으며 현재는 누구나 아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에 이억을 모으는 과정에서 별의별 일을 다 해봤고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 저는 학벌이 사회적인 성공 여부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그렇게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공의 기준은 개인마다 다르기에 하나로 정의 내리는 것은 어렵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한 분야에서 어느 정도의 경지에 오르는 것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저는 중고등학생 시절, 나아가 대학교 재학 시절 공부를 포함해서 무언가를 열심히 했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얻은 지식과 정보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학창시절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특정 분야에 인생을 걸고 열중하는 것이 아니라면 공부는 반드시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야를 선택했던 학교 수업 시간만큼은 열심히 듣고 공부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언젠가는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꿈과 목표가 없다면 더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중학교까지 의무교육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고등학교까지가 의무교육 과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즉, 고등학교까지 의무적으로 학교에 다니는 동안 정규 교육과정이 요구하는 지식과 상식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고등교육 수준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평균 지적 수준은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에 고등교육 수준의 지식은 갖추어야 살아가는데 손해를 보지 않을 것입니다. 어른들이 열심히 하라고 조언하는 것은 취업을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하라는 이유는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자기 분야에서 성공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다양하지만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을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높은 지적 수준을 기반으로 잘 되는 사람, 흔히 말하는 공부를 기반으로 경험을 쌓아 잘 된 사람들입니다. 직업군으로는 변호사, 의사, 교수 등이 속합니다. 두 번째 유형, 공부를 뛰어나게 잘하진 않았지만 통찰력과 빠른 행동력으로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 중에 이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유형에 모두 포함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이버나 카카오톡 등 아이티 업계 창업자분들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제가 앞서 말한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은 평범함이나 보편의 범주에는 들어가지 않는 비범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서 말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아닌 어중간하게 어딘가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 중에서도 잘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역량의 기반은 무엇일까요? 저는 지식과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누굴 만나도 비굴해지지 않을 만한 지식과 상식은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저비용으로 자연스럽게 저 정도 수준의 지적 능력을 가질 방법이 초, 중, 고 시절 공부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공교육이 무상으로 제공하는 정보를 최대한 열심히 습득하세요. 앞서 말했듯 우리나라는 교육과정 수준은 꽤 높습니다. 따라서 고등교육 수준까지의 학업만 열심히 해도 누구 앞에서 비굴해지지 않을 정도의 지적 능력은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교육과정을 제대로 이수하지 않고 열심히 안 하고 나중에 저 정도 깊이의 학습을 따로 하려고 하면 정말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남들과 다 같이 할 때 열심히 하는 것이 저비용, 고효율입니다. 계속 말하지만 학벌이 좋다고 성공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다양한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지적 능력을 갖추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역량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고등학교 수준의 교육까지만 열심히 해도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들한테 비굴해지지 않을 정도의 지식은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했듯 저는 지방거점 국립대를 졸업하여 현재는 누구나 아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남들에게 떵떵거릴 학벌은 아니지만 어디 가서 비굴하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지식의 습득은 다른 분야를 배움에 있어 흥미를 붙이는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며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공부하여 활용하는 것도 결국 고등교육 기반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를 보더라도 역사적 배경 지식을 공부하고 보는 것과 아무런 지식 없이 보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고등교육에서 나아가 대학 공부까지 한다면 조금 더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학은 저비용 고효율은 아닙니다. 그러나 할 수 있다면 열심히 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대학에 가시길 바랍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내 능력과 환경 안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성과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어딘가에 소속되어야 합니다. 똑똑하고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은 집단에 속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학벌이나 졸업장은 중요하지 않지만 배움의 수준이 높은 다양한 사람들과 경쟁하고 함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들을 항상 가까이 하고 함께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런 사람들을 계속 가까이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됩니다. 나보다 못난 사람들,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만족하면 당신은 아무런 발전이 없을 것입니다. 저는 어떤 분야에 최선을 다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다른 도전을 할 때 그만큼 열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유혹을 참고 열심히 한 경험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여러 방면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제 이야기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달하는 과정에 한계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 이십 대 후반의 어린 나이고 성공을 논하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살아오는 과정에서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나아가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서 공부하는 것들을 바탕으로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이 가길 바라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감안하고 참고해서 하나의 의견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나아가시는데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